하나가 떨어져서 파워안에서 돌아다닌다.
예.
제가 그래 오래 해도 그런 증상, 뭐 소리가 들리네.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뭐 그 상태에서 컴퓨터 사용하신 건 아니죠? 당연히 컨덴서를 교체하거나 그런 작업을 안 할 거고 파워를 가는 작업을 할, 예.
예, 아닙니다.
예. 일단은 우리 테스트 파워를 꽂아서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지 먼저 확인부터 하고요.
예.
아, 그러네. 어떻게 이래 되지? 희한하네. 잠깐만 보자. 일단 들어오기는 잘 들어오네, 그죠? 한번 꺼보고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일단 켜지면 끄고 바로 교체 작업할게요. 한 10분 15분 걸릴 거예요. 네. SSD 값이 많이 올랐어요. 지금 우리도 가격을 못 올리고 있는데 중국에서 다 들어오잖아요, 상품들이.
예.
지금 중국의 위안화 때문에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 지금 트럼프 당선되고 또 올랐어요. 지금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메모리하고 뭐
하드 빼내고 그 자리에 설치하는 건가요?
그렇죠. 빼내고 그 자리에 넣는 거죠. 잘 켜지네. 안에 컨덴서 관계 터지가 돌아다니고 있어요. 정말. 예, 한번 뜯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참네. 이미 뭐 수리는 교체를 해서 가신 건데, 순수한 호기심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여기도 칼로 한번 커팅을 하고. 자, 여기 이렇게 막 굴러다니고 있네. 이게 떨어져 가지고. 뭐야 이거? 컨덴서 속이 텅 비어 있어. 아, 여기 보시면요, 컨덴서가 막 부풀러 있는 게 보이시죠? 조금 밝은 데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한두 개가. 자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막 부풀러 올라와 있죠. 여기는 부풀러 올라와 있고, 이게 두 개가 떨어져 나갔는데 껍데기만 속속, 아, 여기서 떨어져 나왔구나. 여기서 떨어져 나오고 하나는 또 여기서 떨어져 나왔네. 저도 뭐 컨덴서 속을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, 아, 컨덴서 속이 이렇게 생겼네요. 이게 툭툭 떨어져 나와 있어요. 희한하게. 알겠습니다. 이거 뭐 특이한 경우인데 저도 이렇게 터져 나와 있는 경우는 처음 봤어요. 네.